색깔이 변한단 말이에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원래는 우리가 밖에 나가면 엔지야 <laughs> 나가 이 양반아, 들어오지 마 차라리.
안경 안에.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안재입니다. 저희 아빠 직원입니다. 얘기해 주십시오. 자기소개.
네, 안경 아저씨입니다.
자, 아빠 설명해 주십시오.
어, 오늘은 어, 여기 보이는 지금 투명한 안경테, 아 그걸 할까?
이거 해.
<laughs> 자, 오늘은 여기 지금 투명해 보이는 이 안경테 있죠, 그죠? 이게 모간 어, 변색 키즈 안경테라고 하는 건데, 요 테가 어떤 특징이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테가 가볍지, 그지?
네.
어, 코 어때 지금 써보니까?
편해요. 네.
<laughs> 안경테 어떤 게 마음에 들어?
<laughs>
제이는?
이거 중에 전 이게 더 마음에 듭니다.
어, 요 세 가지 중에 어떤 게 마음에 들어? 그 모양이 마음에 들어?
네. 전 동그란 걸 쓰면 좀 눈이 더 커진 것처럼 보여서 좀 약간
응. 아빠, 아빠 모양 이게 더 이쁜데? 어. <laughs> 이게 원래 밖에 이렇게 태양에 나가면은 요게 이제 색깔이 이렇게 변하는 건데, 해하고 똑같은 어, 효과를 주는 게 이 기계예요. 그래서 이 기계를 가지고 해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어, 안경 아저씨?
에요? 하는 거. 어, 네.
여기 지금 손님들이 지금 보고 있으신데 이렇게 반말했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자, 넣어봅시다. 안경 넣고.
자, 안경을 넣고 로딩 중, 로딩 중, 로딩, 로딩, 로딩 중.
로딩, 로딩 중. 좀 된 것 같은데?
어, 다 됐다.
우와.
오, 멋있네요. 그럼 한번 써볼게요.
응. 어, 한번 써봐요. 거울 줄게.
왕, 하필이면 왕눈이네.
<laughs> 하필 왕눈이야? 어때? 왕눈이 어때?
다른 색이요.
다, 어, 다, 다른, 다른 거 한번 넣어봐요.
여기요.
어, 요렇게 하면 되죠.
그럼 이건 됐나요? 오, 됐습니다.
어, 한번 써봐요.
한번 써볼게요. 음, 오, 색이 다 똑같네요. 왜 색이 다 똑같은 건가요?
근데, 근데 봐봐요. 처음에 아까 먼저 넣었던 거 있지?
네.
색깔 좀 벌써 흰색으로 다 빠졌다. 이봐요. 근데 이 중에서 그러면 우리 제이는 어떤 안경 하고 싶어요?
이 둘 중에 하나를 정할 건데요.
네.
전 이거 중에 이게 더 나아요.
왜요?
쓸 때는 이게 좀 불편해요, 여기가.
그 조정 가능한데요.
조금 불편한데 이거는 편해요, 다.
네.
그럼 제 것도 한번 더.
응. 제이 건 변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거 안 되네.
응, 그건 안 변해요.
그럼 아빠 것도 한번 해볼까요?
아빠 거요? 응.
이렇게 검은색이 좀 됐거든요.
선글라스처럼 변했죠? 응.
네, 한번 써보세요.
멋질 건데요.
음, 네, 예전보다 더 멋지세요.
좀 멋지죠? 응. 음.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우리 제이도 안경 할 때 다음에 이런 거에다가 아빠 것처럼 안경 알 색깔 바뀌는 거 같이 해줄까요?
네, 무지개 색깔로 할 수 있나요?
어, 아직은 무지개 색깔은 없어요. 아직까지는.
무지개 색깔 하면 친구들이 좀 부러워할까 해서. 그럼 이거 오래 넣어보겠습니다.
음.
그동안 이게 얼마나 없어질지 한번 볼게요.
지금 색깔 들어있죠, 그죠? 색깔 네. 들어있는 건데 요걸 한번 써보세요. 음.
약간만 내렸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어, 요렇게.
네. 근데 불편해요.
어, 조금 불편한 건 조정해 줄 건데 그렇게 잠깐만 있어봐요.
네.
하고 카메라 쪽으로 한번 볼래요? 그러면 색깔 빠지는 게 아마 보일 거예요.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 아니야, 눈 이상하게 하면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요. 어, 카메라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 그렇게 하면 안경테 색깔이 빠지는 걸 다른 사람도 볼 수 있겠죠, 그죠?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까지 빠졌죠, 이렇게.
어, 근데 쓰고 있어야지 더 잘 보일 텐데요.
한번 끝까지 하고 쓰릴 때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시간 얼마나 걸리는가 한번 볼까요? 음, 그럼 뭐죠? 숫자 세는 거야? 음.
어, 여기까지 이제 다 빠졌네요?
어, 색깔 많이 빠졌네.
근데 여기가 아직 조금 남았습니다, 여기가.
어, 조금 더 지나면 더 하얗게 될 거예요.
자, 저희는 또 다시 만나러 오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대놓고 피피엘 시간입니다. 관심 없는 분들은 영상 끄셔도 돼요. 아, 오늘 정말 힘들었습니다. 어쨌든 어, 아들하고 같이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늘 소개했던 이 안경테 같은 경우에는 다비치에서 판매하는 모간 키즈 변색테라고 이야기합니다. 종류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요런 어, 종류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고요. 이게 자외선에 반응해서 안경테 색깔이 어, 변하는 그런 재질입니다. 어, 재질 자체가 소나무 추출물로 만들어진 재질이라 가지고 피부에 되게 좋습니다. 아토피가 있다거나 이런 친구들이 썼을 때도 무해한 그런 성분이고요. 어, 판매가는 칠만 원 하는 제품입니다. 종류들은 뭐 여학생이 쓸 수 있는 거, 남학생이 쓸 수 있는 거 이렇게 다양하게 돼 있고, 실제 저희 아들 같은 경우 학교에서 써보니까 친구들이 엄청 부러워하더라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소위 말하는 핵인싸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 윗단계로 저희가 이제 솔테스라는 재질로 만들어져 있는 구만 원짜리 제품도 같이 있으니까 어, 지금 당장 다비치 매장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어, 해보세요. 뭐 하려고?
자, 갑니다.
그 뭐지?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